네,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마트에서 키보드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키보드 소리. 잘 안 들리시죠? 지금 마트에 막 노래가 막 나오고 있어서 두 번째 키보드로 옮겼습니다. 세 번째 키보드. 지금 많이 안 들리실 텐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 번째 키보드. 여기까지 다 비슷해요. 다섯 번째 키보드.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키보드는 기계식 키보드인지 모르겠는데 좀 소리가 틀려요. 이게 그 청충인가 그럴 거예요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좀 뭔가 소리는 좋을 것 같지만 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소리가 뭐 그냥 뭐 일반 그 컴퓨터에서 나는 뭐 그런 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요. 그 다음 컴퓨터 키보드 소리 들어보도록 할게요. 뭔가 이 컴퓨터는 뭔가 되게 소리가 좋네요. 그 다음에 키보드, 그냥 일반 그 키보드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컴퓨터 소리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요쯤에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